오늘은 아산 탕정 센트럴시티 이 차 아파트 분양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이곳은 무엇보다 천안 불당 신도시와 매우 근접해 탕정과 함께 샌드위치 상권을 이용할 수 있는 최고의 입지로 꼽히고 있습니다. 불당 신도시의 중심 상업시설 및 갤러리아 백화점, 이마트 트레이더스, 천안 아산역 등 다양한 시설의 이용이 매우 편리합니다. 탕정자이센트럴시티 이 차 아파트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삼십오 층의 높이로 총 아홉 개 동으로 설계가 되어 있으며 천이백삼십팔 세대를 이루고 있습니다. 공급 면적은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부터 팔십사, 백이십오까지 세 가지 면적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체 타입은 총 일곱 가지입니다. 탕정 센트럴시티 이 차 아파트는 아산의 심장이라 불리는 탕정과 불당 신도시, 그리고 주변의 여러 산단과도 접근성이 뛰어나 편리할 일상과 더불어 출퇴근도 용이한 직주 근접의 최적지로 꼽히고 있습니다. 불당과 연결되는 도로가 개설될 예정이며 이를 통해 차량으로 일 분 내외로 이동이 가능해진답니다. 추후 아산탕정 이 도시개발 사업이 진행됨에 따라 이곳이 얻게 되는 다양한 호재 또한 상당하다고 분석되고 있는데요. 추가적인 교육 여건과 산업, 주거, 상업 등 정주 여건이 지금보다 더 개선되어 주거의 편리함과 가치 상승의 기대감도 매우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삼성의 대규모 투자에 따라 디스플레이시티의 영향력도 상당히 높아질 텐데요. 천안 성환에 조성되는 미래의 모빌리티 관련 첨단 산업단지 역시 기대가 되고 있어 서둘러 움직여 보시길 바랍니다.